하시니라. 아멘. 그 시대마다 고유한 질병이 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저도 예전에 한번 인용했던 독일에서 활동하는 한병철이라는 철학자가 피로사회라는 책에서 언급한 첫 문장입니다. 각 시대마다 고유한 질병이 있다는 거죠. 이십일 세기 초반 한국 사회, 우리 사회 가장 큰 질병은 뭘까요? 그것은 신경증이라고 합니다. 신경증. 예를 들면 우울증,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경계성 성격장애, 이런 신경질, 신경질적인 그런 질환들이 어느 사회, 어느 때보다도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그런 통계를 들어보셨을 텐데, 미국의 한 통계에 따르면 미국 사람들은 제일 많이 사 먹는 약이 혈압약, 그리고 당뇨약, 그리고 가장 많이 처방되는 약이 항우울제라고 합니다. 항우울제. 이제 그만큼 정신질환자들이 많다는 거죠. 이 피로사회에서 지금 사회는 규율 사회를 넘어 성과 사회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규율 사회라는 건 무슨 얘기일까요? 어떤 사회가 규율을 정해놓는 거죠. 그리고 그 원칙, 그 기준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성도님들이 아마 이제 직장에 출근을 하잖아요. 출근을 하는데 예를 들면 아침 아홉 시까지 출근을 해야 됩니다. 그 시간을 꼭 지켜서 가시죠. 왜 그렇습니까? 정해놓은 그 원칙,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간을 지키지 않게 되면 어떤 이제 불이익을 당하게 되겠죠. 자, 그런데 아홉 시에 출근을 해도 돼요. 그런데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서 영어 공부도 하고 또 헬스클럽도 가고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 끊임없이 자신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기 위해서 힘쓴다는 거죠. 왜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움직일까요? 누가 뭐라고 하지도 않는데 스스로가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다가는 사회에서 도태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떤 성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채찍질하는 것입니다. 규율 사회는 무엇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부정성이 특징이라면, 성과 사회는 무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긍정성의 과잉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는 식의 자기 개발이 현대 사회에서 힘을 발휘하는 것과 오늘날 이렇게 피곤한 것이 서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스스로가 계속 자기 자신을 몰아붙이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반론도 있습니다. 안 해도 되는 것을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보다 생존을 위해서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끊임없이 몸부림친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반론도 있습니다. 근로시간 업무량 자체가 너무 많고 경쟁이 극심하다 보니 하면 된다는 긍정의 과잉 상태라기보다는 여기서 밀려나면 낭떠러지라는 불안의 과잉 상태라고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긍정성의 과잉이 아니라 불안의 과잉 상태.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쫓아오지 않는데도 계속 쫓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살아도 되나 하면서 끊임없이 자식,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불안해합니다. 피로사회라는 말, 규율사회를 넘어 성과사회라고 하는 말, 이런 말 속에는 무엇이 들어가고 있나요? 오늘 이 시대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인생임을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정상이 비정상이 되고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대인들은요, 멍하게 보내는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 한번 잘 보세요. 어디를 가도 항상 누구와 함께 합니까? 스마트폰과 함께 합니다. 그리고 안 바쁜데도 계속 스마트폰을 쳐다보죠. 그리고 예배 시간 와서도 계속 스마트폰에, 예, 거기에 계속 생각을 하고 있죠. 무슨 연락이 오면 굳이 안 받아도 되는데, 예, 교회 예배방 밖으로 나가서 받기도 하죠. 제대로 쉴 수 있나요? 예, 끊임없이 뭐 이메일도 보내오고 사람들은 정신없이 일을 합니다. 유명한 교육학자인 하워드 가드너는 오늘날의 젊은이들을 가리켜서 길을 잃어버린 적이 없는 세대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젊은 세대는 길을 잃어버린 적이 없는 세대라는 거예요. 왜 이런 표현을 쓸까요? 예전 같으면 길을 찾다가 헤매기도 하고 그래서 멍하기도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누가 있나요? 스마트폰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스마트폰에 그 길찾기를 해가지고 실수하지 않고 찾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어색함을 느낄 필요가 없는 세대라는 겁니다. 심심할 틈, 어색할 틈을 허락하지 않는 문화, 이 자체가 현대인을 계속 신경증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온 우리 성도님들, 또 처음 예배 자리로 나온 분들의 마음은 어떤 상태에 있나요? 예민해 있지는 않나요? 제가 사는 아파트에 한 한 달 전에 이런 협조문이 붙었어요. 협조문이 엘리베이터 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입주민께 알립니다. 최근에 이사 오거나 상갓집에 다녀오면 소금을 계단에 뿌리는 세대가 많습니다. <laughs> 아니, 상갓집 갔다가 또 이사가 오면 소금을 계단에 뿌린대요. 그러니까 그, 그 내용은 뭐냐면 제발 소금 좀 뿌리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계단에 신주가 있잖아요. 그게 시커매지니까 청소하는 분들이 너무 힘들어 한다는 거죠. 뿌릴 소금 있으면 저를 갖다 주세요. 요즘 혹시나 소금 사재기 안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러면 상갓집 갔다가 이사 와서 왜 소금을 그렇게 계단에 뿌려요? 무엇하라고? 부정 탄다고. 그렇죠? 갔다 오면, 그러니까 잘못된 액운이 우리 집에 들어올지 모르니까 쫓아낸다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소금을 뿌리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강한 것 같아도요, 생각보다 아주 약합니다. 제가 한 번은 티비 예능 프로그램을 봤어요. 여러분도 아마 잘 알 거예요. 그 추성훈 씨라고 아세요? 그 제일교포. 이분은 이제 격투기 선수거든요. 격투기 선수. 근데 자기 후배 격투기 선수가 이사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집들이 겸 그 집을 찾아간 거예요. 딱 들어갔는데 이제 그 집을 이렇게 둘러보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후배의 그 침대 옆에 이렇게 큰 거울이, 전신 거울이 하나 이렇게 세워져 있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빨리 저 거울을 치우라는 거예요. 아니, 왜 치우냐고. 내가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내 모습을 보면 이제 얼굴도 몸도 살필 수 있는데 왜 빨리 치우냐고 막 얘기하냐 그랬더니 귀신 나온다고. 에? 아, 그러더니만 그 스마트폰에서요, 이제 그 나침반을 아마 앱을 깔아놨는가 봐요. 동쪽이 어딘지 서쪽이 어딘지를 막 찾더라고요. 예? 그러더니만 뭐라고 얘기하냐면 현관이 깨끗해야 좋은 기운이 들어와야 된대. 그래가지고 현관을 또 다 치우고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는 얘기가 남과 북이 잘 통하도록 창문을 열어줘야 집안에 고여있는 나쁜 기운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교회 분 지금 다 닫아놔가지고 닫아놔가지고 어? 그러면서 이제 후배들이 그래요. 막 하는 얘기가 아, 귀신을 무서워하나 보죠? 그랬더니 이분의 말이 걸작이야. 그럼 귀신이 안 무섭냐고.
제가 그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아, 그렇게 격투기 선수고 돈도 많고 하나도 뭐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은데, 그 사람 주먹에 한 대 맞았다가는 그냥 떨어질 것 같은데, 그렇게 강하게, 강해 보이는 추성훈 씨가 나는 풍수지리도 믿고 귀신이 제일 무섭다는 거예요. 여러분, 격투기 선수니까 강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 강해야 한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그도 연약한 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거죠. 부모님들이 가장 힘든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보니까 부모라고 하는 짐 자체입니다. 내 노후 준비도 깜깜한데 자녀들 삶까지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모니까 감당해야지. 나는 부모니까 잘해내야지. 여러분, 가만히 우리 삶을 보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과 너무 똑같지 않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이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예수님은 그러한 우리의 삶을 아신다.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지쳐 있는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힘내라, 힘내. 그러나 예수님은 힘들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지금 수고하는 것 알고 계세요. 우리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이는 것 알고 계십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해야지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은 수고하고 애쓰는 것 내가 다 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모여서 기도할까요? 예수님이 이러한 우리의 수고와 슬픔의 짐, 무거운 짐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제일 처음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우리에게 쉼을 허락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쉬셨다는 겁니다. 삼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성경은 거듭거듭 뭐라고 말하냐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쉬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성경을 찾지 않지만 마지막 우리가 죽고 천국에 갔을 때 그곳은 어떤 곳일까요? 성경 요한계시록에 보면 슬픔도 없고 통곡하는 것도 없고 아픔도 없는 진정한 안식이 있는 곳을 천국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 쉼에 대해서 말씀할까요? 아마 이 자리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그런 생각할 거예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일요일 날, 우리는 주일이라고 하는데 이 일요일에 교회를 가지? 좀 쉬지? 또 이런 분들 계세요. 가만히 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직장에서 가능하면 일요일 날은 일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다른 날은 하려고 하고. 좀 이상하잖아요. 물론 어쩔 수 없이 예, 일요일에도 일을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과 연관이 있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피곤하셔가지고 쉬셨겠어요? 그게 아니죠. 우리에게 쉼을 주기 위해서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이상합니다. 돈을 벌어도 만족이 없어요. 계속 벌어요. 우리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마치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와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몸이 망가질 때까지 가시잖아요. 제가 한 번씩 가는 미용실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혼자 살아요. 아들이 세 명이에요. 근데 제가 가면서 한마디씩 얘기를 해요. 주일날에는 그래도 아침이라도 와서 예배 드리고 좀 쉬라고. 안 쉬더라고. 그러니까 매일매일 일하더라고. 최근에 가서 얘기를 했더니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요새는 쉬기는 쉬는데 몸이 힘들어요. 쉬어도 쉰 것 같지 않다는 거죠. 왜 그래요? 이미 몸이 많이 지쳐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스톱이라고 하지 않으면 사람은 잘 안 쉽니다. 자, 주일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너 좀 멈춰라는 얘기예요. 너 너무 무리하지 마. 너 이미 지금도 잘 달려가고 있는데 오버하지 말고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좀 멈춰. 이 멈춤의 사인이 바로 주일이에요. 그리고 제발 내 안에서 좀 쉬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 예배 드릴 때에 내 안에 하나님이 위로도 주시고 다시 소망도 주시고 새롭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의욕도 불러일으켜 주시는 거죠. 하나님으로 쉼을 얻음을 확인하는 날 바로 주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올해 표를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는 공동체가 이게 우리 교회 표입니다.
왜 이런 표현을 우리가 정하고 나아갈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쉼을 얻고 회복을 얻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서자, 그것도 굳게 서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길순이 성도님이 간증을 했잖아요. 작년 십일월 달 행복축제 왔으니까 이제 뭐 개월수로 따지면 한 구 개월 됐나요? 아직 일 년이 안 됐잖아요. 저도 그분을 보면서 놀랐어요. 왜? 오자마자 뭐, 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를 않나? 눈이 치료가 받지를 않나? 예? 예배 때마다 계속 우시는 거야. 제가 오죽했으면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주일 올 때는 여기 마스카라를 하지 말라고. 예. 여러분 기억나죠? 그분이 그분입니다. 예? 예? 왜? 예배 때마다 계속 눈물이 쏟아지니까 옆 사람 눈치 보인다는 거죠. 지금은 우냐니까 지금은 안 운대. 예? 왜 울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죠. 여러분, 삶에 무거운 짐들이 많았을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치유하고 회복시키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이 한 번만 가자고 해서 그러면 내가 한 번만 가겠다고, 그 한 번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오신 분들은 한 번만 왔는데 다음 주도 또 뵙게 될 줄 믿습니다. <laughs> 내 힘으로 사는 게 우리 인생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내 힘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면 그럼 뭐 굳이 하나님이 왜 필요합니까? 굳이 예배가 왜 필요하겠냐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으로 간증했던 길순이 성도님만 교회 와서 그렇게 치료도 받고 마음의 평안도 있고 행복하고 그런 건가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고 예배 자리로 나온 분들이 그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당장 지난주에 우리가 한 끼씩 금식하면서도 하나님이 한 분을 치료한 것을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쉼을 주고 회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제 그걸 좀 나에게 맡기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의 해결책은요, 맡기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여기 놀라운 선포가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누구에게로 오라? 아, 예수님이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그런데 예외 조항이 없어요. 아, 지금 내가 볼 때 너는 너무 중증이다. 내가 어떻게 손댈 여력이 없다. 회복 불능이야. 그러니까 너는 오지 마. 뭐 이런 어떤 제한 사항이 없어요.
성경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 아, 우리 주님이 깜빡 잠을 주무셨나? 요걸 좀 빼지. 근데 성경은요, 남녀노소, 배운 자, 못 배운 자, 가진 자, 못 가진 자, 능력이 있는 자, 능력이 부족한 자, 질병이 있는 자, 질병이 없는 자, 모두 예외 없이 다 내게로 와라. 그럼 내가 너희를 무엇하게 하겠다? 쉬게 하겠다. 여러분, 이것처럼 놀라운 선포가 어디 있나요? 여러분, 세상 어디에서 이러한 선포를 들은 적이 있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안식하시고 마지막 영원한 천국에서 주는 것 바로 안식이고, 그 안식을 이 땅에서 맛보라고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내게로 와 이렇게 말씀하고, 내가 모두 쉬게 해 줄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립 서비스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냥 예수 믿게 하기 위한 입바른, 어떤 입바른 소리나 그냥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내가 확실하게 책임져 줄 테니 나에게 와서 맡기라는 겁니다. 기독교 핵심 진리를 십자가라고 말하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의 죄, 우리의 아픔, 우리의 수고 대신 짊어지고 죽으셨습니다. 이 모든 것 대신 짊어지고 죽으셨어요. 그 덕분에 예수님이 죽고 우리가 사는 것, 바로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그분을 믿음으로 내가 다시 사는 것, 바로 이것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의 믿음이란 맡기는 삶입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 맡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을 맡아주셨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어떤 한 젊은이가 삶이 너무 힘들어서 좌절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할까 방법을 찾다가 고민하다가 유명한 현자를 찾아가서 상담하기로 했습니다. 자, 현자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현자는 그냥 밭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젊은이가 그 현자 옆에 가서 섰습니다. 근데 번체만체하고 계속 일을 하는 거예요. 한참을 기다리다가 이 젊은이가 그 현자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생에 답을 찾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뭐 대꾸도 하지 않고 조금 있다가 저쪽 밭 한쪽 끝에 세워져 있는 자루를 좀 들고 오라 그랬어요. 자루. 그래서 이제 청년이 저 한, 밭 한쪽 끝에 있는 그 무거운 자루를 낑낑 메고 이제 그곳까지 왔어요. 근데 뭐 아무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그 자루를 들고 계속 땀을 뻘뻘 흘리면서 들고 서 있는 거예요. 그때 현자가 말을 했습니다. 젊은이, 힘들어? 젊은이가 말합니다. 네, 생각보다 무거워서 힘듭니다. 그러면 내려놓으면 되지. 현자가 이어서 얘기합니다. 삶이 힘들어? 내려놓으면 되지. 그거 다 붙들고 살지 말고 내려놓으면 되지. 여기서 내려놓는다는 것은 자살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려놓으면 되지. 맞잖아요. 믿음은 내 삶의 짐을 하나님께 내려놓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 삶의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내려놓는 것, 바로 그게 믿음이죠. 우리가 내려놓은 짐을 가타부타 하지 않고 그냥 받아주시는 것, 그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 이제 한 입에 이야기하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매스컴을 통해서 한 의사의 죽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의 나이는 오십구 세입니다. 저하고 동갑이에요. 주석중 서울 아산병원 심장혈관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이 주석중 의사는 대동맥 수술의 명의입니다. 그냥 의사가 아니고 명의, 탁월한 의사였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출근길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횡단보도를 건너가게 됐는데 오른쪽에서 트럭이 못 보고 이분을 치게 된 거죠. 그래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이분은 한 사람의 환자라도 좀 살리기 위해서 일부러 아파트를, 자기 집을 병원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로 이사를 왔어요. 그리고 병원에서 언제든지 급한 환자가 있으면 병원으로 가서 환자를 살렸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의사의 죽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그의 아들이 그 아버지의 그 메모를 공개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가 환자의 치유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탁월한 외과 의사 이 명의도 늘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수술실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내 힘으로 수술을 집도할 수 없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삶은 참 힘들고 버겁습니다. 누구 하나 가벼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 없습니다. 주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내가 너 다 알아. 그리고 나에게 좀 맡기지 않겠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께 맡긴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그러면 예수 믿고 나면 목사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다 사라지나요? 아니요. 여전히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고와 무거운 짐이 벗겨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말씀은 뭔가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 멍에는, 내 짐은 쉽고 가볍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주님이 함께 짊어져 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예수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이 오늘로서 출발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아주시는 그 주님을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는지 잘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면 행복한 인생 살아갈 수 있을까요? 뭔가 누릴 수 있어도 그것도 잠시고, 시편 구십 편에, 구십 편에 보면 우리 인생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린 내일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축복되고 놀라운 것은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 맡기라고 하십니다. 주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쉼을 주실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이 그 주님을 만나는 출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가 주님을 믿고 이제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함께 한 이, 삼 분 정도만 조용히 고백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